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우드락아트 폼스.
저는 라일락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꽃이기도 하지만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라일락을 어떻게 만들까 궁리하다 보니까 요즘 라일락을 한참 부르는 가수가 있더라고요. 바로 아이유를 연상하는 라일락 아이유. 여러분들 같이 만들어봐요.
오늘 만들어 볼 주제는요, 아이유 닮은 소품 박스인데요. 도안은 일단 아래 하단 더보기에서 링크를 통해 받아주시고요. 도안을 우드락에 접착을 해주십니다. 메모딱풀은 문구점에서 쉽게 구입하실 수 있어요. 도안은 꼼꼼히 부착해주세요. 열선 들어갈게요. 아무래도 이렇게 두께가 있으니까 열선의 방향과 우드락이 직각으로 돼야지 반듯하겠죠? 직각으로 유지해야 한다. 기억해 두세요. 이 버튼을 누르시고요. 여기 버튼을 누르면 열이 들어가는 구조예요. 버튼 누르고 이런 덩어리들은 덩어리를 맞게 한 번씩은 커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수직 잊지 마시고, 자, 들어갑니다. 너무 멀다 싶으면 중간에서 끊어주세요. 바깥으로요. 그러면 반듯하게 됐죠? 다시 들어갑니다. 이렇게 종이를 타고 들어가기 때문에 종이가 지지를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직각만 유지하시면 돼요. 약간은 연습이 필요한 부분인데요. 나중에 면을 다듬어 줄 때 가장자리가 뭉개지니까요. 안 된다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되는 대로 일단은 커팅을 해주세요. 잘리는 게 중요하죠. 가위랑 똑같아요. 굉장히 재밌어요. 대신 여러분들 열선 커팅을 하실 땐 환기하면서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이렇게 커팅하시면 여러분들이 바라시는 모양이 딱 떨어지는 거예요. 우드락 커팅도 열선이 지나가면서 잘리는데 다른 소재를 절단이나 커팅하려면 장비가 있어야 해요. 그런 장비 없이도 얼마든지 모양을 따낼 수가 있어서 우드락은 그런 점이 아주 장점입니다. 여기에 채색이 잘 먹는다는 거, 내가 원하는 색을 칠해줄 수 있다는 거, 만들어 보고 싶으신 것이 있으시면 2시간 정도만 투자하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저와 똑같은 우드락 아트가 놓여질 거예요. 다음은 모서리를 다듬어요. 최종 작품이 부드럽게 보이는데 목적이 있어요. 직각으로 잘린 모서리를 다듬어서 부드럽게 면처리해주는 방법입니다. 드라이버나 연필 등을 이용하셔서 손쉽게 굴릴 수 있어요. 그 다음은 채색이겠죠? 채색의 순서는 옅은 색상부터 짙은 색상 순이에요. 제가 쓰는 물감에 대해서 궁금하실 텐데요. 기본 시판되고 있는 12색깔의 기본 색상의 아크릴 물감입니다. 흰색, 검정, 빨강, 주황, 노랑, 연두, 녹색, 청록, 파랑, 남색, 보라. 이렇게 12개의 컬러에 흰색 큰 통에 아크릴 물감을 사서 섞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우린 흰색 러브하죠. 흰색 많이 써요? 왜냐면 우린 부드러운 light grayish 톤을 쓸 거예요. 기존의 폼아트는 알록달록 원색 그대로를 쓰셨던 것을 기억하실 거예요. 우드락으로 만든 우드락 아트는 기본 색상을 연한 파스텔 톤으로 자극을 줄이고 호감도는 높일 거니까요. 캐릭터 얼굴에 살색을 만들어 봅니다. 가지고 계신 주황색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약간의 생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분홍 색상이 들어갑니다. 작은 면적을 칠할 거라서 물감은 많이 만들지 않아요. 조금씩만 해주세요. 다음은 라일락을 칠해볼까요? 실제로 라일락을 보면 보랏빛, 자주빛, 남빛, 선홍빛 등이 모두 섞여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보라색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빨강과 파랑을 섞으면 보라색을 만들 수 있어요. 빨강이 더 많으면 자주색 계열의 보라가 되고 파랑이 더 많으면 청남색 계열의 보라가 됩니다. 색의 반반 치킨이랄까?
취향대로 만들어 보세요. 전 청남색 보라색 만들게요. 기본 색상 흰색을 넣고 청색을 넣고 분홍을 섞어줍니다. 이 배율에서는 청기운이 이겼죠? 청기운이 훨씬 더 우월해요. 그러면 청색이 더 짙게 나오겠죠? 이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 이렇게 아까보다는 조금 더 청 기분이네요. 제가 작업을 거의 혼자 많이 했다가 영상을 찍어가면서 하려니까 사실 쉽게는 안 느껴지거든요. 다만 여러분들의 각도에서 어떤 게 어려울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도 좀 더 보여주고 저도 모르면 알아나가겠습니다. 저는 색이 너무 좋아요. 색을 좋아하지 않은 사람이 없겠죠? 또 예쁜 컬러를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이렇게 우드락아트는 색을 만지고 섞어보는 과정이 있어요. 조색과 배색 등 컬러 감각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습니다. 물감 칠하다 보면 손에 묻는 것은 기본인데요. 저는 습관상 장갑을 끼지 않습니다. 옆에 물수건을 놓고 수시로 손을 닦아나가면서 작업하는데요. 손이 얼룩져서 싫으신 분들은 니트릴 장갑을 끼고 작업하시는 게 좋겠네요. 얼굴 도안본의 뒷면에 연필로 칠해줍니다. 먹지를 만들어서 선만 벗겨냅니다. 이렇게 스펀지를 돌돌 말아줍니다. 분홍색 갑니다. 일단 종이 위에 물기를 덜어주시고요. 예뻐져라 예뻐져라 해주세요. 캐릭터에 볼터치를 해둘 때와 안 해줄 때 차이가 많아요. 이번엔 흰색이에요. 흰색도 역시 좀 펌핑을 해주세요. 그러면 아까 분홍색이 스며들겠죠? 조금은 부드러워졌어요. 세부 묘사 과정인데요. 처음부터 한 번에 다 칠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동그랗게 하나의 선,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가면서 해주세요. 섣불리 망칠 수도 있는 상황인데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물감을 칠한 뒤 수정하고 싶으시면 마르면 굳지만 마르기 전이라면 얼마든지 수정 가능해요. 우리에겐 본이 있고 색칠 공부처럼 조금씩 메꿔나간다 생각하시면 쉽겠죠? 붓끝을 좀 모아 모아 주시면 좋아요.
단 한 번에 획을 그려 넣으려면 어렵지만 칠하고 말리고 칠한 선을 수정해 나가면 여러분도 정교한 묘사를 하실 수 있어요. 모나리자의 미소를 만들어 주신다는 생각으로 그려요. 상자 부착하는 방법은요. 왼쪽, 오른쪽 같고 앞면은 5T, 뒷면은 10T 이런 식으로 상자는 구성이 될 거예요. 이렇게 한번 맞춰봅시다. 측면과 옆면 되겠습니다. 측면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글루건 조심하시고요. 앞면은 해야 되겠죠? 일단 조각을 끼우세요. 앞면에 모든 조각을 부착한 뒤 마지막으로 상자의 앞면에 채색면을 부착해요. 이렇게 아이유 닮은 소품 박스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보았는데요. 원하는 물품을 넣어놓기에 편하고 예쁜 아이유 닮은 라일락 소품 박스입니다. 시간 나실 때 뚝딱 만들어 보세요. 폼스는 다음 영상에서 좋은 만들거리를 가지고 찾아뵐게요. 구독해 두시면 바로 폼스랑 만날 수 있으니 구독 꾹 눌러주시고 만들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